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입니다. 경남의 제조업 성장률이 해마다 떨어지면서 성장 한계에 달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경상남도가 제조업 혁신을 위해 스마트 공장 보급을 확산하기로 하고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해에 있는 한 제조업체. 한 직원이 철판을 옮겨주면 나머지 직원들이 조립을 시작해 하루 이백오십 개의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자동화를 도입하고는 하루 삼백이십 개를 만들고 불량률 삼십육 퍼센트, 재고량은 구 퍼센트 각각 줄었습니다. 다른 라인도 협동 로봇과 작업을 하면서 안전사고도 사라지고 공정도 줄어서 이 업체는 매출 이십삼 퍼센트, 직원도 서른 명이나 늘었습니다. 경상남도가 이런 스마트 공장을 늘리기 위해 연 현장 간담회에선 다양한 주문이 쏟아졌습니다.
지원을 한다고 하면은 전산 시스템과 그러니까 생산 자동화, 물류 등 그런 거 생산 자동화까지도 같이 지원이 되어야.
구축을 해놨고 고급 인력들이 없어요. 로봇에 대한 티칭 프로그램을 직접 하는 걸 다 지원을 받고 다니까.
이를 토대로 경상남도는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 계획을 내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국비와 지방비 등 이천백억 원을 들여서 스마트 공장 이천 개를 구축한다는 건데 업체 부담의 이십 퍼센트를 도비로 추가로 지원하고 내년엔 스마트 공장 구축기금 이백억 원을 조성해 금융 지원도 늘립니다.
특별출연금융기관 협약 보증을 통해 기업 부담을 경감시킴으로써 스마트 공장 보급 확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마트 공장이 빠른 시간 안에 확산되도록 민관 합동 추진협의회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하나로 좀 모아서 스마트 산단을 만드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제혁신 추진위와 함께 경남에 새로운 스마트 산단을 만드는 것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김 지사는 청와대에서 열리는 시도지사 간담회에서 스마트 공장 확산안을 대통령에게 건의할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